블프 쇼핑 실패 안 하고 싶으시면 결제 버튼 누르기 전에 이 영상부터 꼭 봐보세요. 블프 기념해서 키작남 옷 사이즈 기준 정리해왔습니다. 먼저 이 상의, 가을 겨울 상의의 핵심은 레이어드죠. 레이어드 할 땐 같이 입을 아우터 플러스 2, 3cm 정도가 가장 여유로워요. 핏도 아우터의 핏에 맞게 가주시면 돼요. 내가 꼭 사고 싶은 상의가 있다면 이 상의에다가 아우터를 맞춰주시면 되고, 아우터를 꼭 사고 싶으시면 아우터에다가 상의를 맞추면 되겠죠. 저는 일반적으로 67cm 정도의 상의를 봐두고 아우터를 추가적으로 사는 편이에요. 이렇게 하면 대체로 길이가 맞더라고요. 다음 하의. 요즘 댓글에 바지 수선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던데 제가 바지 수선을 했다가 날린 바지가 한두 개가 아니어서 요즘은 바지 수선을 안 하고 있어요. 대신 기장만 106cm를 안 넘게끔 해주고 있어요. 제가 여러 가지 바지를 입어보니까 106cm가 딱 마지노선이더라고요. 바지 찾는 법 영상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다음 아우터. 숏 아우터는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상의에 따라 맞춰주시면 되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거, 70cm가 넘어가면 슬슬 다리가 짧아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70은 넘지 않는 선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롱기장 아우터는 아예 무릎 밑으로 내려오게 110cm에서 116cm 정도, 그 정도 사이에서 구매해주시는 게 좋아요. 다음 신발. 키높이 효과를 얻고 싶으시면 최소한 3.5cm 이상의 신발을 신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연스러운 키높이는 5cm를 넘어가지 않는 게 좋고요. 지금 무진장 블프 대비해서 제품 리스트 만들고 있는데 곧 올라갈 예정이니까 구독하고 빠르게 확인해보세요.